제가 아는 선에서 이야기합니다.
위원장님, 대답이 미흡하면 집행부가 얘기하는 거지 위원장님이 대신 얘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아, 예.
위원장님은 위원을 대변하셔야죠.
알았어. 예.
과의 업무 분장은 행정국에서 합니까? 행정과나 여기서 하면 어디서 합니까? 행정과에서 하지 않을까?
전체 과를 말씀하는 겁니까?
네, 업무 분장 부분 조율하는 거는요. 지금 그 통영시 업무 분장에 대해서 뭐 경력이 오래되신 국장님이시니까 말씀해 주셨으면 좋겠는데 왜 자꾸만 고유 업무 분장에 맞는 데서 일을 하지 않습니까? 우리 시의회에서도 몇 번 얘기하고 그렇게 하는 것을 고쳐내지 못하니까 시의회가 욕을 듣습니다. 그 중림 신설 학교 다루는 거 어디서 하고 있습니까?
예. 평생학습관에서 합니다.
설마요?
학교 신설 문제 말씀입니까?
예.
예.
어디서 다루냐고요. 그러니까.
지금 그거는 저희들이 저 평생학습관 교육행정에서 지금 하는 걸로 제가 그래 알고 있네요.
그리 알고 있으시죠?
예.
저도 그리 알고 있거든요. 그런지 아닌지는 확인 한번 해보시죠. 아닐 겁니다. 당연히 어떤 상황이 이건 어디서 다룹니까 하면 우리 베테랑들은 다 어디서 다뤄야 된다고 얘기하는 게 있습니다. 근데 그렇지 않아요. 지금 저 업무 분장이 지금. 그만큼 고유적으로 A 사안은 A에서 다루는 어떤 게 있는데 이번에 완전히 그게 많이 흐트러졌습니다. 통영시 공무 과에 맞춤 안착을 시켜야 되지 않느냐 그런 취지로 제가 말씀을 드렸으니까 한번 검토해 보십시오.
예, 배윤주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그 배윤주 위원님 그 말씀은 예, 다 공감합니다. 근데 중림중학교 신설에 관련된 거는 이거는 교육청에서 안 된다고 해갖고 지금 추진이 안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저기 제가 질의하는 부분을 위원장님이 자꾸 중간에 답변하시니까 좀 난처한데 제가 답변 드리겠습니다.
예. 아니, 제가 하는 이야기는 예, 아니, 예.
예, 답변 드릴게요, 지원장님. 추진이 되든 안 되든 업무 분장은 정리가 돼야 되는 상황입니다. 이상입니다.
말씀을 드렸고요. 기자분들 계신데 지금 안 되는 사업을 가지고 여기서 이야기해가지고 기사거리는 되면 안 된다 이런 이야기를 하시는 겁니다. 제가 전체적인 내용은 공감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고요.
그런
예, 그 부분입니다. 제 이야기는.
그 기사거리는 기사님께서 알아 쓰시는 거고, 예, 알아 쓰시는 거고,
예. 기사님이 알아서 쓰시면 안 되죠. 그 기사님이 알아서 쓰면 됩니까 그게? 위원님, 기사님 마음대로 알아서 쓴다고 그 말씀이 그런 말씀을 하시면 안 되죠. 제 말이 틀렸습니까?
예.
어찌 틀렸습니까?
언론은 언론이 알아서 판단해서 하시는 거고 문제가 될 것 같으면
아니, 우리가 그 내용을 그 피드백을 줄 필요가 없는 부분 아닙니까? 불필요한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부분이지.
그러면 제가 지금 업무 분장이 필요성에 대해서 얘기한 게 불필요하다는 얘기입니까?
그 부분은 100% 공감한다고 이야기를 제가 먼저 이야기를 했지 않습니까?
공감하는데 왜 위원장님 자꾸 사족을 다하십니까?
아니, 이 부분을 중림중학교 신설에 관해서 이야기를 하니까 제가 하시는 거 아닙니까?
신설의 분장이 지금 바뀌어야 되는 상황이라서 얘기하는 거고 업무가 없어지고 불필요해졌으면 업무 자체를 빼야죠.
그 내용은 공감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아, 그럼 거기서 멈추십시오, 위원장님.
예, 일단 알겠습니다. 예, 더지라시 위원님. 위원장이 참석한 게 아니고 잘못된 거는 짚고 넘어가야죠, 위원장이.
아니 그 지금 제가 배 의원님이 이야기하신 거에 대해서 제가 이때까지 뭐 흠집 잡은 게 있습니까?
자, 위원님, 제가 뭐 잘못 질의했습니까 지금?
아니 이게 제가 흠집 잡은 게 있습니까? 할 때마다 뭐 이야기하신다고 이야기하니까 제가 하는 겁니다.
방금 그럼 제 말에 토를 하신 이유가 뭡니까 그러면?
아니 할 때마다 이야기하신다 해서 이야기하는 겁니다.
지금 오늘 모니터 돌려보십시오.
모니터 돌려보십시오.
위원님들 말할 때마다 다 말씀하십니다.
잘못됐기 때문에 이야기합니다. 아, 알고 있습니다. 아니 잘못됐기 때문에 제가 아니 집행부가 정확하게 답변을 못했기 때문에 제가 이거는 이렇다고 이야기하는 거죠.
아니 제 말은 뭐가 잘못됐습니까? 정확하게 답변을 못한 것은 집행부의 잘못이지 왜 위원장이 대변하십니까?
아니 위원들이 다 알고 계셔야죠. 그것도 위원들이 뭐 계시면 됩니까? 그냥 뭐 집행부에서 그냥 대충 이야기한다고 그 말씀을 그러시면 안 되고요.
집행부 자리에 앉으십시오.
대답이 미흡하다 보니까 제가 아는 선에서 이야기합니다.
위원장님, 대답이 미흡하면 집행부가 얘기하는 거지 위원장님이 대신 얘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아 예.
위원장님은 위원을 대변하셔야죠.
알았어, 예. 아니 모르는 걸 이야기하는데 위원회 대변이 어디 있습니까? 그거는. 알겠습니다. 더 지다시 위원님.